가자 얘들아.
대상형은 좀 건널 때 조심해서 건너야겠네. 이거 무너지겠는데 대상형 오면.
야, 대상이 건너기 전에 빨리 건너.
<laughs> 뛰어.
여기 다리가 끊겨 있어요.
일 없어요.
감겼는데?
어.
너희는 아직 느리다 이
대상이 온다.
안 돼.
개새끼들아.
안 돼.
안 움직여지는데?
안 움직여.
안 움직이다? 얼라 안 움직이는데? 어라?
여기서 이제 터미네이터가 따봉 하면서 올라오는 거지.
우리가 따봉하면 떨어질 것 같은데?
야, 움직인다.
움직여진다.
뭐야, 야, 헬리콥터 날아, 빨리.
뒤에 뭐 온다! 뭐 온다!
야, 헬리콥터!
뭐 온다!
어.
온다고!
헬리콥터!
왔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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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녀에게 왔어!
뭐야, 뭐야!
너무나도 혐오스러운
꼈어!
온다!
꼈어, 또 꼈어!
그녀에게 왔어!
온다!
뭐냐?
온다고!
아, 이때 뭐야?
뭐야?
고추참치.
웬디고네?
두 번, 야, 두
어?
우와, 뭐야?
발 걸을 수 있으면.
우와.
어?
어? 어?
오, 액션 영화 죽인다.
어? 어?
오, 액션 영화 죽인다. 뭐야?
어?
헬기를 찍고 죽였다.
우리가 찍힌 것 같은데, 헬기한테?
여기 배그 보급 있다.
와, 이씨!
어!
응? 왜?
아, 더 이상 못하겠어.
뭐, 어디, 뭐냐? 아, 왔구나, 뭐가. 무전기하고, 권총이다.
신호탄. 신호탄 있어요, 신호탄.
신탄 있네.
얘 헬기 클릭할 수 있는.
하늘로 쏘, 하늘로, 하늘로.
수류탄 쐈어요.
안 쏘는데?
떴어요.
어?
와! 뇌운이 형이구나.
아야, 나 아닌데?
어디 시키,
뭐야?
와!
어.
뭐야, 뭐야? 어, 뭐야? 어, 뭐야?
왜?
어딜 둘러봐도 괴물 새끼가 보여.
<laughs> 이거 찾으러 다녀야 돼, 또 뭐? 야, 헬기, 야, 헬기 온다, 헬기 온다, 위에.
야, 저기 왜 크리링이?
탈출이다!
쯔쯔.
저기 부서진 거 아닐까?
야, 아직도 희망 갖고 있네, 여기서? 탈출할 거라는?
여기에요! 여기라고요!
그것도 부서진 거 아닐까?
그렇겠지?
야, 이 헬기 운전사 개새끼야, 여기라고!
아, 빨리 저쪽으로 뛰어!
조용히 중인가?
헬기다! 헬기다!
있어, 거기?
예.
괴물 있는 거 아니야?
헬기, 헬기, 헬기!
설마.
아, 잘 있어라!
있다.
우와, 우와.
아, 간다!
잘 가.
<laughs>
어, 와, 하면 안다, 이 형사 와.
나도 한다. 나도 한다.
오!
나도 난다.
아, 탈출이야!
그 처음에
탈출 아닌 것 같은데, 니마?
어?
내려간다, 어디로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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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그냥 가지 왜 내려?
기름 없다는 것 같은데? 메이데이, 메이데이 하는 거 보니까.
아, 기름을 그럼 얻으러 가야겠다.
와.
아, 나 고칠 줄 알아. 우와!
안녕?
몰라.
일로 갑다.
어!
우와!
괴물 따라가면 될 것 같아.
우와! <laughs>
뭐 있었어? 왜 나만 보는 거야?
뭐 있었어?
문 열리는데? 오, 뭐야?
붕, 붕, 따.
어? 문 열려?
우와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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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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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틀어라 왜? 틀어라 왜?
아, 아니, 아무 문제 없어요.
안 열리는데, 뭐.
와!
아니야?
아! 날류 형 사랑해요!
가자, 얘, 줄렁 가봐. 가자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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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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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두 달라? 길이.
있네?
와! 씨발! 와!
어? 어, 미네?
<laughs> 대상이 형, 저희 여기서 종파 탈래요 그냥?
찔렸다.
형, 저 진짜 존나 뜬금없는 소리인 거 아는데 한마디만 해도 돼요?
뭐?
날류 형 보고 싶어요.
<laughs>
예.
날류 형! 날류 형! 날류 형!
왜? 무슨 일이야?
빨리 와요.
와, 어머니, 어머니, 아버지.
<laughs>
<laughs>
아는 사람만 아는 웃음.
존나 가기 싫다.
끝났다.
와!
가요.
와, 끝났다!
안녕.
너무 좋아하는데, 얘네?
끝났다!
이제 다음 맵 바로 가자.
아, 뭔 개. 아니, 뭔 소리 하는 거예요?
뭔 소리예요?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끝났다.
고생하셨습니다.
응, 안 끝났어? 한 판 더 할 거야?
아, 개오바야. 아, 이제 하극상 일으킵니다.
아, 나.
자꾸 그러시면.